저는 중랑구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의 센터장 양인숙입니다. 중랑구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는 성인 발달장애인 삼십여 명이 이용하는 이제 평생교육 기관입니다. 발달장애인들의 가능성들을 저희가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우면서 조금 더 자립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립생활 훈련이나 의사소통, 그리고 다양한 문화여가 활동, 그리고 직업준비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화 학교 가는 길은 특수학교 설립을 둘러싼 갈등, 그리고 어, 장애 학생과 학부모들의 현실을 담아낸 다큐멘터리 작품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있는 서진학교 특수학교가 설립되는 과정에서 장애인 부모회와 지역사회의 주민들이 어, 충돌하는 음, 부분들도 있고, 그 안에서 모두의 인권이나 어, 교육권을 어, 진실 깊이 있게 다룬 영화입니다. 중랑구에 새롭게 설립되는 동진학교 역시 무려 십삼 년 만에 첫 삽을 새롭게 뜨게 되었습니다. 학교는 동부권역에서는 최초의 공립 특수학교로 출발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음, 지역사회에 있는 장애 학생들이 조금 더 가까운 학교에서 안전하게 존중받으면서 어, 학교를 다닐 수 있는 환경이 매, 마련되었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뜻깊다고 생각이 듭니다. 발달장애인분들이 미디어센터나 아니면 영화관을 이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환경적 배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발달장애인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안내판, 그리고 쉬운 글로 표현되어 있는 안내문, 그림이나 사진이 담겨진 쉬운 정보들이 있다면 조금 더 쉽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시네마 노필이 어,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모두의 공간이 되기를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시네마 노필 화이팅!